야, 김찰떡. 야, 놀자, 김찰떡. 어, 뭐야. 나 양쪽에 김찰떡이 있어. 잠깐만. 아니, 씨발, 약간 좆됐다. 야! 야! 아, 뭐해? 아, 왜 일로 데려오는데? 좋았어. 이제 대망의 김찰떡 유인 시간이다. 야, 김찰떡. 야, 놀자, 김찰떡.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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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김찰떡 발견? 나이스, 나이스. 나도 김찰떡 하나 발견. 혹시 모르니까 두 마리 꼬심.
오케이.
지금 근데 길 알고 지금 오는 거죠? 왜 저한테 와요?
길 모름. <laughs>
여기 길 아니야, 이 바보야.
<laughs>
아니, 김찰떡 이 새끼 이거 안 내려와? 내려와. 어, 뭐야. 나 양쪽에 김찰떡이 있어. 잠깐만. 야! 야! 야, 아, 야, 야, 좆됐어. 아니, 씨발, 약간 좆됐다. 야! 야! 아, 뭐해? 아, 왜 일로 데려오는데? 아니, 너 죽을래? 너 일부러 이랬지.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일부러. <laughs>
진짜 뒤질래, 진짜?
아, 일부러 안 그랬어. 일부러 안 그랬어.
지금 김찰떡 다 데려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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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찰떡 이제 데리고 떨어져야 되는데 이거 떨어지면 낙사 안 하나요?
이거 딱 반칸 남음. 떨어지면 네더라이트 기준.
그럼 황금사과 먹고 떨어져요. 떨어진다, 좀만 밀어주세요. 아니, 개 같은 김찰떡. 야! 순순히 올라와.
어, 떨어진다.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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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떨어졌음?
밑에, 밑에, 밑에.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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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금만 더 밀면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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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왔어, 왔어. 근데 기다려봐. 이거 이제 어떻게 매겨? <laughs> 이거 좀 나눠야 되나? 쪼마니로?
네, 네. 작은 애로 나눠야 됨.
아, 그럼 나눌게요. 완전 제일 작은 애? 아니면 중간?
제일 작은 애, 제일 작은 애.
지금 나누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전 많아요. 완전 개 많아, 개 많아.
끈 풀어, 끈 풀어.
얘들아 먹어.
얘들아, 밥 먹어, 밥 먹어.
얘들아 존나 먹어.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어, 뭐야, 뭐 만든다, 뭐 만든다. 얘들아 먹어. 그렇지. 오, 우와, 잠깐.
오, 먹는다, 먹는다.
오, 오, 막 먹고 있어.
와, 미쳤다.
아, 야, 우리 잔디빛이 하나밖에 없어. 이게 하나밖에 없어.
근데 밝다.
이거 이쁘다, 근데. 와, <laughs> 개 이쁘다.
<laughs>
와, 너무 이쁘다.
약간 나무 같은 멀리서 보면.
아, 빨리 개구리불 밀키트야. 빨리 만들러 가자, 우리. 잠깐만. 야, 근데 우리 개구리불 솔직히 못 볼 줄 알았는데 이걸 보내요, 이걸.
그러게요. 진짜 이거 하려고 고생 얼마나 했는지 진짜.
인정. 내려온. 자, 우리 한 야무지게 먹어보자. 솔직히 근데 황토보다 초록 분홍이 예쁜데?
맞아요. 초록이 엄청 예쁨.
초록이 한 개만 나왔는데 제일 예뻐서 뭔가 희귀해서 예쁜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제발 한 번에 들어가 그냥. 됐어, 됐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다. 개구리 친구들 이거 먹으면 돼요. 먹는다, 먹는다. 야, 빨리 먹어 얘들아. 야, 빨리. 황토색이 다 처먹자. 야, 너 황토색 이리 와봐. 야, 너 격리 조치가 필요할 것 같아. 너 황토색 일로 와. 너 일로 와. 여기 들어가 여기. <laughs> 황토색 좀 그만 좀 먹어봐. 야, 열심히 데려왔는데 씨발 너만 먹으면 어떡하냐. 이거 왕찰떡 하나 내려보낸 거 없어졌네. 아, 이거 그냥 디스폰이 된다 바로.
아, 아쉽다.
그냥 번거롭더라도 왔다 갔다 해야겠다. 아니면 제가 데려올 테니까 님이 여기서 요리해서 수고하신?
오케이, 오케이. 제가 유리함. 예?
불 개수 봐가면서 개구리 번갈아 가면서 격리도 좀 시켜가지고 <laughs> 조금 황토가 제일 적게끔 약간 그런 밸런스 조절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하나 또 들어갔습니다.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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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얘들아, 좀 먹어봐. 오, 적극적이야, 적극적이야.
근데 이거 혓바닥 낼름거리는 게 진짜 개귀여워. 혓바닥 낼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이, 씨발, 답답해. 빨리 먹어! 오! 아, 속 터져.
<laughs>
제가 잡아올게요, 또.
네.
어우, 씨발, 뭐야. 어우, 씨발, 뭐야. 와, 불사의 토템. 와, 잠깐만. 와.
템 꼭 있어야 돼.
아이, Wither skeleton <laughs> 5마리가 갑자기 깡패 마냥. 어우, 씨발, 놀래라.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지금 잔디빛 26개, 진주빛 28개, 황토빛 9개.
어쩌다 보니 황토가 <laughs> 길어졌네.
그러고 보니 이렇게 보니까 또 황토가 좀 예쁜데요? 황토 출소다.
아, 황토 풀어, 빨리, 그럼.
출소.
에?
님, 황토빛이 얘가 상심이 많이 큰가 봐요.
에? 에?
안 먹는데? 초록이 다 먹음.
나 같아도 좀 기분 나쁠 것 같긴 해. 사과를 하는 게 맞지 않나?
헐, 그 정도였어?
그죠? 완전 그냥 벽으로 가뒀는데 기분 나쁠 만하지.
내가 미안하다.
<laughs> 빨리 와, 빨리. 에이, 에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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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빨리 같이 걸을게. 이 까다로운 새끼 이거 그냥 쫓아오면 되지. 발걸음을 왜 내가 맞춰서 걸어야 되냐고.
뭐임? 가스트 지나감. 가스트가 아닌가? 아, 님, 낙사하는데요, 얘?
아, 그래요? 아쉽다. 어, 씨발, 뭐야. 오, 잠깐만. 어, 씨발. 미쳤니? 어, 놀래라. 저도 내려가겠습니다. 착지.
예, 좋습니다.
아, 어디 결과물 좀 봅시다.
여기까지 넣어야 돼.
와, 네, 예, 님.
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맨손, 맨손. 하이파이브. 아우.
나이스.
와, 진짜 한탕했다. 와, 대박이다.